자, 지금 지금 영상 찍고 있죠? 네, 찍고 있습니다. 어이. 슈. 코르, 크로스나 샌즈 좀 찾아보고 싶은데. 슈. 슈. 아니, 저 녀석! 뼈! 아, 아니구만. 아니었어. 크로스가 있긴 한데 샌즈도 있고. 자, 참고로 요거 보면 누군지 무조건 아시죠? 알아야 돼요. 이름 이게 천영상 정도 될 거예요. 델타샌즈 이거죠. 델타샌즈, 크로스 샌즈, 그냥 샌즈가 있어요. 이거 랜덤인 것 같은데. 슉, 슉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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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슉. 중력 한번 써볼까요? 안 되는데 그냥. 어, 되구나. 들어버려! 능력 연습 좀 하겠습니다. 응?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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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저 녀석 누가 있을지 몰라요. 크로스일지도 모르고 그냥 쓸지. 슈. 넌 날 절대 맞추지 못한다? 안다, 난. 어, 쟤도 가능하잖아. 잠깐만. 잘하면 순간이동 존이 될 수도 있는데. 텔레포트! 텔레포트! 이건 블래스터로 돌격을 하는 건데. 그럼 저의 근처에는 빨간색인지 주황색인지 모르겠고, 일단.
저 녀석은 크로스? 야, 크로스. 어, 델타 또 있네. 안녕? 같은 델타끼리 싸우지 말자, 알겠지? 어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오면 넌 살 수 없을 거. 아, 씨! 왜 때려! 중력의 힘으로 가져가야겠다. 넌 중력이다! 내 블래스터에도 맞기 때문에. 비. 야, 말 좀 해봐! 말 좀 해! 말 좀 하라고. 어, 잠깐만, 미안. 미안. 아니, 미안! 미안, 미안. 아, 죄송! 아, 씨! 에이씨. 같이 떠라! 전 튑니다. 이제 기본 사이즈는 한 명도 없고요. 널 죽이겠다! 나도 죽는다, 씨. 좀 멀리 좀 떨어져 있어봐요. 뭐? 뭐라고? 둘 다 같이 가서 뭐 있어? 간다 난. <laughs> 아! 나 지금 체력 일이야! 아! 아! 야, 야, 백으로 좀 채우자, 이씨. 살려줘! <laughs> 아야, 야야야야야, 나 체력 이십밖에 없다. 아니, 같은 델타끼리 싸우지 말자야. 우리 크로스를 힘을 합쳐서 없애자고. 야야야야야. 너, 너, 너! 너 있어, 나. 참교육이다. 오, 네 개 한 번에 드네. 나는 너를 한 번으로 들어주겠어. 나도 훈련을 하고 있어야겠다. 야, 떠버려! 얘네 왜 안 뜨는 거야? 펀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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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얘 뭐야? 쟤 뭐야? 미안하지만 목적이 뭐이신가요? 오, 두 번 클릭 잘하네. 에이씨! 에이! 야, 설마 크로스가 내 팀 들어주니? 일단 너도 가있어. 도망가! 아, 저기 뒤에 델타 온다! 물론 나도 델타다. 체력이 백이지만 그래도 지금 꽉 차 있어도 좀 위험해. 이 정도면 못 찾을까? 일단 뭐야, 이 하얀색 불 뭐야? 어, 뭐야? 아니, 이 대 일로 해줘야지 그래도. 저기 델타 있죠? 똥 차라. 죽어. 아, 잠깐만! 어! 자, 그럼 나도 맞지 않나? 어. 내가 다, 두 명 다 처치했다. 좋아. 이럼! 뭐든지 이길 수 있어! 어여이, 크로스. 삐유.
어, 난 왜 맞는 거지? 나의 펀치! 주먹! 주먹! 나의 펀치를 받아라. 좋아, 크로스 톡 컷이야. 어? 육! 뻥. 슈뻥. 넌 움직이면 죽을 수도 있어. 넌 내가 가둬놓겠다! 사실 너 위로 떠 있어, 좀. 어? 어? 너 왜 살아있어? 가스터 블라스터! 슉 피해! 좋아. 또 제로 만들어버렸군. 후. 후. 이길 수 있어, 이제. 크로스가 왔나, 이제. 이제. 크로스. 어, 같은 델타끼리의 싸움이라고? 갑자기 이렇게 됐는데? 크로스나 그냥 샌즈 좀 들어와봐. 염력. 나 혼자네? 에이씨. 좀 그럼 애들이 올지 모르니까. 야, 좀 갓겜이긴 하다. 펑, 퍼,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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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. 너인 한 방에 죽는단 말이야. 왜 안 맞아? 뭐지? 저기다가 표산해 놓고 움직여볼까? 하늘색이니까. 어, 움직였는데 아무 데미지도 안 들어오는데? 아니 뭐야 이거. 어, 나도 뜰 수 있다. 위로 날라주겠어. 좋아, 좋아. 위로 날랐다. 헛!
비가 까지는구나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에이치피 잘 보세요. 까지죠? 아, 요거 까지는 거였구나. 아, 그래서 애들이 나갔구나. 나 원래 내 목적이 뭐였냐면 위로 올려서 아무것도 못하게 한 다음에 바로 쏴버리는 거예요. 그게 저의 목적이었습니다. 와, 애들 안 들어오나? 파란색 하트 뜨게 만들기. 좀 액션 같은 게 좀 생겼으면 좋겠어요. 좀 크로스 샌즈는 공격을 안 해. 아니, 공격을 안 해. 그냥 아예. 방송 중 조금 많이 어렵군요. 방송 조금 나중에 들어올게요. 그럼 전 나중에까지 기다려주도록 하죠. 후! 크로스나 샌즈나 아무 뭐 다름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블래스터도 이렇게 밑에 주황색이 없죠? 전 그냥 변장한 샌즈 <laughs> 느낌 나는데? 좀 크로스는 검이 있으니까 좀 닌자 샌즈 정도 돼 보이는데, 아무튼 얘도 많이 멋있어요. 아, 한 방에 들기 진짜 되는구나. 근데 요거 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. 갑자기 너무 늦게 쏴. 뭐 저의 제 블래스터는 제 제가 똥 차라? <laughs> 똥 차라? 물 차라? 물 차라? 내 똥꼬 차라? 똥꼬 차라? 들어와. 방송이 안 되네. 제발.
방송 좀 들어오세요. 방송이 안 되네, 제발. <laughs> 아니, 좀 제발 들어와. 방송을 찍을 수가 없어, 진짜. 너 말고! 어. 다람쥐. 다람쥐. 유튜브 이름 아님. 그냥 꺼버릴까? 아, 여러분들 진짜 안 들어오네요. 그럼 나가겠습니다. 바이. 아무튼 대단했습니다.